안녕하세요. 칠가이 햄톨입니다. 자, 칠햄톨과 함께 가보겠습니다. 칠가이는 이렇게 걸어서 갑니다. 이렇게 뛰지 않고 이렇게 아주 느리게 점프, 점프하는 아주 귀여운 녀석 칠가이. 저한테 들어와 주세요, 짱루씨. 오, 칠가이.
아, 그렇게 우리도 여기서
이걸로 보자.
그리고 다시 해주게.
자, 오늘 칠가이와 함께 일대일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칠하지 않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게요.
아, 나랑 같이.
엄마 이거. 자, 서 있는데 들어오시면 됩니다.
저는 칠가이랑 같이 하겠습니다.
칠가이.
칠개.
자, 칠가이.
자, 어? 아!
저는 얼음강선으로
나도 그렇게 바꾸고 싶다.
안 될까? 예전으로 알려줬잖아, 십팔선. 그 만드는 건.
나 기억 안 나.
일단 니, 니가 알아서 만들어.
이거
니한테 맞는 십사선을 알아.
아니, 아니, 그게 맞다니까.
나, 그, 나도 바꿔야겠어. 이렇게 하면 돼. 회원 이백이십오.
회전 이백이십오, 전 이백이십오니까
그, 아, 네.
이거 없던 거 아니야?
내 말 잘 들어, 이제부터.
어?
이렇게 왜?
됐지?
아, 이렇게가 아니잖아.
촬영하고 있어, 혹시?
음?
나 회전, 나는 회전이 이백이십오인데 이렇게 됐는데? 됐다.
음. 잠깐만. 어, 고정 안 했지?
응.
고정 됐다. 사육장에 가서 한번 해봐야겠어. 옛날에도 해봤는데. <laughs> 진짜 날씨 지금. 죽었다가 살아난. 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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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와우. 일단 paintball gun, 그 다음에 새총, 그 다음에 모전사, 그 다음에 그, 그 다음에 슈퍼 페인트 실망.
뭐야?
따단, 따단.
한글 개인, 개멀리 보이는데? 그거 아니야, 어차피. 슈퍼 스페이스 트리마인이야.
아, 나 그렇게 말했지? 새총! 아이씨, 왜 쏘는데.
키라셈.
아! 아니, 새총 진짜 안 좋다. 와, 개안 좋아.
응, 진짜 개좋아.
개안 좋아. 개안 좋아. 개안 좋아. 따다다다다다. 저는 여기까지 올라왔고요. 그래서 저는 죽었고요. 안녕하세요. 제가 못생겨서 죽었어요.
엥? 근데 무정삼 은근 좋아.
네. 이놈 슈, 어, 일단 한 판 붙어보자.
촬영하고 있니, 혹시?
어! 칠가이.
칠가이.
칠가이와 함께 붙어봐요.
따단. 칠가이.
안녕하세요, 칠가이입니다.
칠가이.
저는 너무 칠합니다.
전장!
여기는 거의 모든, 모든 맵이 다 되는 맵인데요.
음. 나는 다 써보겠습니다. 무기 다 써보겠습니다. 일단 돌격 먼저 하고 당 괜찮습니다.
그러다가 지면요.
저도 쓴 건 맞잖아요. 아니! 새총은 안 됩니다. 새총하면 그냥
이번 판만 쓸게. 어, 저도 첫 번째 돌격, 돌격 쓰겠습니다.
응? 너, 너 전투 없어. 돌격 전투. 아, 칠가이! 뭐 하는데?
예?
칠가이.
예?
예. 뭐예요? 저 뭘 쓴 거죠? 전 아무것도 몰라요.
메리캡이요.
칠가이.
자, 첫 번째 판 돌격으로 이겼습니다.
칠가이 왜 이래 못하냐?
두 번째, 오, 벌써 노랑 무기가 나오면 안 되는데요. 자, 활 가겠습니다.
따단. 하고, 아니, 아니요.
벌써 그거야?
거짓말 해주셨어요. 아이씨!
헤딩샷.
헤드장.
커트.
곱상자 챙기지 말기. 이제,
총검 가야겠죠, 이번엔?
전쟁의 뿔 가야겠죠? 아, 이 소리 뭐냐?
맘모스 소리.
마모스가 여기 있냐, 이놈아? 아, 에이케이 사십칠 진짜 안 좋네. 아, 에이케이 사십칠 진짜 안 좋다. 에이케이 사십칠, 오케이, 에이케이 사십칠.
아니! 아니, 총검 개 안 좋아.
이제, 활.
님도 한번 써보셈.
활이쥬. 어차피 총감 한번, 한번. 근데 구급상자를 왜 쓴지, 아니, 왜 챙겼는지 모르겠네요.
안 쓰는데요? 안 쓸 건데, 맨 마지막에 그거 괴롭히려고 쓴.
땅!
저는 양심으로 노란 무기면 노란 무기를 안 쓰겠습니다. 모든 무기 중에서. 이번엔 버스트 라이플.
근데 어차피 저 활입니다.
상관없는데요.
있는데요? 죽을 겁니다, 어차피.
저 사람 미쳤나봐.
저 원래 미친 사람이에요.
그건데요?
핵입니다. 신고하겠습니다.
자, 지금 신고하려고 준비하고.
신고 안 했어요. <laughs> 안 했어요.
죽여라! 아이씨. 이번에 좀 넓은 맵에서 한번 해볼게요.
저 왜요?
그냥.
칠가이 극혐이에요.
<laughs> 칠가이 쫓겨났어요.
칠가이 이 영상을 꺼버리겠다. 아이, 칠가이 뭐하는
칠가이는 대형 교차로가 가고 싶다. 큰 집방. 예, 이게 안 되네.
일단 나 활 다 있어.
Crossbow 쓰겠습니다.
아, 그렇어. 근데 난 활인데.
뭐, 렉 걸려가지고 이상해.
저는 소멸입니다.
네?
저는 활이 있어서 소멸입니다.
소멸님보다 활 못 쓰잖아요.
저 잘 쓰는데. 잘 쓰는 거 아니고요. 어!
왜요?
반칙, 반칙해요, 반칙해요.
마지막 한 대.
마지막 한 대! 마지막 한 대!
오케이, 커트.
에이, 마지막 한, 한 대로 저거 이십 퍼센트 채워서 던지세요.
자, 이번에는 알피지.
이거 못했는데.
조용히 해줘. 잠시만요. 어디 쪽 갔다.
아니, 좀.
나 영상 봐야지. 영상 보자, 좀.
아.
아니.
알겠어, 알겠어, 봐.
어디. 됐다. 아이고, 재밌어. 아이씨. 씨발 새끼 아니야?
<laughs> 눈 다 나왔습니다. 오, 예. 이제, 점, 점사.
씨.
<laughs> 아니야, 아까, 비, 비, 아니야? 이건 뭐. 아저씨 포장. 아, 저기, <laughs> 알피지 날라오는 거 봐봐. 응. 진짜 웃기다. 아이, 모종간.
됐다. 나 한 번 하기 왜 이렇게 어렵냐?
아, 이거 봐야 돼. 나 좀 볼래.
이름이.
나 본 적은 있지만. 아, 진짜.
어차피 전사 이용 까불지 마요.
어, 용, 제 채널에 욕 다 나왔습니다.
아저씨도 욕했잖아요.
아니씨.
<laughs> 거짓말하지 마시오.
어이씨. 맞추기 존나 어려워.
근데 어차피 메디킷 안 되는데.
어, 잠깐만. 이렇게 티베킹을 한다?
크로스부 에이스죠?
에이스라니요.
에이스죠? 에이스가 한 적 없어요. 막 크로스라니? 저 크로스라 언제 말했어요?
리스커트.
핵인 신고 원 안 할 겁니다.
자, 그 다음 무기. 음, 이제 산탄총, 산탄총입니다.
이즈가가 한다. 이즈가가 이즈가가 한다. 이즈가가. 네, 계속 슬라이딩 안 하는 거 아니네요.
맞습니다. 귀찮아서 안 하는 겁니다.
아닙니다. 슬라이딩 원래 안 하는 겁니다. 아, 안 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처음 시작할 때부터 저, 저는 했고요.
맞습니다. 그냥 안 하고 싶어요.
안 했습니다. 내가 언제?
아, 잠깐만.
내가 언제?
커트! 스. 제 못생긴 아저씨가 저래요. <laughs> 아, 이번엔 저격이고요.
자, 이번엔 저격이고요.
아, 저,
아, 저격.
저격 맞아, 너도?
아니.
뭐.
안 돼! 이걸로 해서 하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하, 하면 안 된다고 셋인데. <laughs> 못 들었나요? 못 들었나요, 칠가이?
쓰리!
칠가이, 못 들었나요? 오케이, 나이스.
자, 이제 주무기는 다 했고요.
저격 없으니까 이제 나이스인데?
이제 단검입니다.
<laughs> 방금 나이스인데?
촉촉.
따다다다다 하고 그렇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헤드샷 한 방.
왜? 너 그 다음 뭐냐?
나? 방금? 총검이다. 망했네. 어딨지?
자, 이러면 총알 없는 게 될 수 있습니다.
아, 싫은데. 아, 총검. 개짜증나. 아이! 개짜증나, 진짜. 완전 짜증나, 이거.
나처럼 대시할 수 있어.
아니! 핵입니까?
예, 아니요. 천공 걸려서 그렇습니다. 제 그럼
어?
칠.
개발 안 해놔야죠. 천검! 아, 천검 써야 되구나.
아씨.
어.
아, 그러면 새총 써야지. 이번엔 새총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paintball gun 안 썼지 않아?
아, 그 노란색 무기는 안 쓰기로 했어. 아니네.
대충 총알 별로 없지?
칠십오 발이에요.
아니!
그 대신 사기입니다. 쓰지 마세요.
연락팅 안 하고 가는 거 봐봐라. 저, 엑스원 이기죠?
엑스원!
너무 쉽게 이기는 거 아니야?
아, 맞다. 노란색 무기 안 쓰기로 했는데. 노란색 무기인데, 이거?
좀 그러면 버리세요. 액션 쓰지 말고 그냥 버리세요.
아니, 어떻게 버려. 한 육, 아, 육백 로벅스나 주고 샀는데.
팔면 되잖아요. 그래.
그 다음 무기는 flare gun.
그리고 새총도 노란색 나오는데.
만, 맞아요.
일단 죽으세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씨!
아이, 진짜.
너 한 대 맞춰봐.
에이.
<laughs> 나 여기, 나 여기 있지롱.
아, 진짜.
여기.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딴, 딴, 딴. 괜찮은데? 아, 그냥 온 건데. 여기 있어. 이제 절대 안 봐줍니다.
자, 이번 무기는 우지입니다.
이제는 절대 안 봐줍니다. 근데 우지보단 이게 더 낫다.
네.
생각. 아이씨.
마이크로 우지 할까? 그냥?
마이크로 우지.
못생겼다.
이게 마세요! 핵이네. 핵쓰네.
우지가 더 좋네. 성검 개쓰레기네. 방금 욕소리가 들린 것 같아. 아, 스프레이! 아, 스프레이! 예, 신고 완료라고 했습니다, 당신이.
아, 근데 신고 안 했는데 무슨 신고 뭐 했어? 했는데. <laughs> 어차피 했는데. <laughs> 한 건 어쩔 수 없는데. <laughs> 저보고 어쩌라고요?
이거 이 편까지 만든가요?
저보고 어쩌라고요? 어.
당신이.
쓸래요. 저 쓸래요. 못 쓰게 하면 그냥 죽습니다. 그렇고요.
예.
쓰면 안 된다 했죠.
예? 이 편에서 한번 만납시다.